형, 몇 년 전에 나라에 가요?
아, 삼 년 만이야. 형, 나 내일 식구들 선물 사러 쇼핑 갈 건데 같이 갈래요?
그래, 서울 가서 이쁜 언니들도 보고. <laughs>
형은 매일매일 여자요.
야, 공장에 가면은 다 남자들이고 기숙사 오면은 니네들 남자고 여기 무슨 군대냐?
어, 몽크 형, 사장님 할 때 잘 이야기했어요?
어, 다 끝났어, 얘기는.
형님, 공장 몇 년 일했어요?
한 이 년 칠, 팔 개월 됐나? 그 정도 됐어요.
그럼 뭐 다시 contract 했어요?
야, 씨.
또 무슨 소리야, 그거.
너 일 년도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말이 많아? 그리고 한 번 계약했으면 그거 끝난 거지. 사 년 십 개월 있다 나라에 가면은 가는 거야. 가기 싫으면은 나처럼 있으면 돼.
아니요. 나 친구 다시 contract 안 했어요. 다음에 어, 비자 없어요.
야, 그거는 네 친구고 뭉크는 네 친구 아니니까 걱정 안 해도 돼. 그리고 어디서 무슨 소리 돌아와가지고 자식 이거 진짜.
내일 사장님에게 물어볼까? 체결 되는지를.
야, 뭘 또 물어봐. 이 김시영 믿어. 내가 책임질 테니까. 그리고 너 공항 갈 때 내가 데려다 줄게. 너 알지? 이 형이 여기서 오래 일하는 거. 형이 얘기하면은 다 되는 거야. 알았지?
No, no, no. 우리 김씨, 뭘 좀 알고 얘기를 해야지. 내가 제대로 알려줄게. 잘 들어봐요. 이 고용허가제가 사 년 십 개월이란 말이야. 근데 처음 들어올 때 보통 삼 년 계약하고 들어오잖아요. 그 삼 년 계약 끝나갈 때 사장님 거 가만히 있으면 그럼 큰일 나는 거야.
어?
삼 년 끝나기 전에 사장님한테 계약을 할지 안 할지 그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라고. 더 자세한 거 우리 노무사님한테 한 번 더 물어볼까?
어, 이주 노동자가 <clears throat> 국내에 들어와서 일할 수 있는 거는 원칙적으로 삼 년입니다. 삼 년이 완료되면 일시적으로 이제 일을 더 이상 하지 못합니다. 예외적으로 사업주가, 사업주가 해당 노동자를 더 고용하고 싶다라는 의사가 있고 양 당사자 간에 그것이 그 계약이 체결되면 일 년 십 개월을 더 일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노동자들은, 이주 노동자들은 삼 년 될 쯤에요. 그 사업주에게 꼭 더 일을 하고 싶으시면 그 얘기를 좀 하셔서 잘 협의해서 더 일 년 십 개월 더 일할 수 있게끔 사업주랑 협의해서 그런 절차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피에스 이주 노동자들은 이피에스법에 따라서 사업장을 마음대로 이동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어, 사업장을 이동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계약이 만료되거나 기타 사업장이 이른바 폐업, 휴업 등 망하거나 아니면 사업장이 이제 부당하게 대우했을 때가는 임금이 체불되거나 여러 이제 기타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대해서는 사업장을 옮길 수가 있습니다. 일차적으로 사업장을 옮기는 데 있어서 횟수는 정확히는 삼 년 안에는 세 번 옮길 수 있고 일 년 십 개월 연장됐을 때는 그 일 년 십 개월에서는 두 번 옮길 수 있는데요. 그 옮기는 데 있어서 예를 들어서 계약 만료가 됐을 때 옮기는 식으로 하지만 삼, 세 번만 옮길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사업주의 부당한 이유로 사업주의 귀책 사유로 옮기는 거에 대해서는 이른바 숫자 카운팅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A라는 회사를 들어갔는데 A라는 회사에서 임금을 한 세 달째 주지 않는다 라고 되면 그거를 신청해서 사업장을 변경할 수 있겠죠. B 회사로. 그랬을 때 이거는 한 번 옮기는 걸로 카운팅 되지 않습니다. 다시 B 회사가 첫 회사처럼 계산되는 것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옮기는 거는 카운팅이 되지 않고, 그러나 계약이 만료되는 경우, 그리고 이주노동자 사업주가 서로 합의하에 근로를 종결하는 경우 등에 대해서는 이제 카운팅이 됩니다. 이른바. 그럴 경우에는 딱 세 번 정도까지, 삼 년에서는 세 번 정도 옮길 수 있고 일 년 십 개월에서는 두 번만 옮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회사를 옮기거나 했을 때 많이 좀 신중하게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만약 사업장이 어떤 사유로 이제 변경해야 될 경우, 사업장을 이제 더 이상 안 나오게 되면 그 사업장 변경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일 개월 이내에 무조건 노동부에 어, 사업장 변경 신청을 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또 삼 개월 이내에 출입국의 변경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회사에서 나를 뭐 나오지 말라 해서 뭐 안 나갔다 라고 해서 가만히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한 달 이내에 노동부에 가서 이러이러한 사업자 변경을 요청을 해야 된다는 것도 요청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사업자 변경이 됐다 하더라도 보통 대부분 회사에서 출입국에 신고해줘서 출입국에서 이제 변경 허가가 되는데 간혹가다 사업주가 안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거의 책임은 무조건 노동자가 책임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그 반드시 회사를 옮겼다 하더라도 출입국에 전화 확인을 하셔갖고 내 신분이 제대로 옮겨졌는지를 확인을 반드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피에스 노동자가 삼 년을 일한 다음에 그리고 사업주랑 얘기가 돼서 일 년 십 개월 더 일하게 됐다고 치면 그냥 가만히 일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삼 년 만료일 되기 전 칠 일 전에 사업주랑 얘기돼서 그것이 고용노동부에 신고가 돼야 됩니다. 신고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다음에 출입국에 신고가 돼서 이 변경 허가가 돼야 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이런 절차가 없이 계속 일하게 되는 경우는 자칫하면 이른바 미등록 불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반드시 지키셔야 됩니다.
어떻게 도움이 됐나요? 혹시 질문 있는 사람? 예?
휴가 갈 때 어떻게 해요? 사장님한테 말만 하면 됐나요?
아, 어우, good question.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이거 법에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 내가 하나만 특별히 알려줄게요. 휴가 확인증이란 게 있어요. 휴가 갈 때 사장한테 휴가 확인증을 받으면 돼요. 내가 언제 휴가를 가서 언제 올 것인지 이 휴가 확인증에 써놓으면 나중에 혹시 들어올 때 문제가 생기더라도 이 확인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나쁜 사장들 같은 경우는 휴가를 간 이주 노동자한테 사업장 이탈 신고를 해서 들어올 때 비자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다만 이 휴가 확인증에 있는 기간은 꼭 지켜주는 게 좋아요. 알겠죠?
네.
자, 그럼 이만.
어? 어? 이들 어떻게 나타났지? 갑자기?
우리랑 같이 살나?